사랑하는 딸아, 오늘도 미움과 분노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구나. 그 사람이 너에게 준 깊은 상처를 내가 모를 리 없단다. 그 아픔을 홀로 감내하며 괴로워하는 너의 모습을 보며 내 마음도 아프다. 내 딸아, 그 사람을 저주하지 마라. 대신에 그를 위해 축복을 빌어주렴. 용서할 수 없는 그 마음을 인정하고 그를 내게 맡겨주렴. 너를 아프게 한 그 사람에게조차 나의 사랑을 나누어 주려 노력하는 너의 모습이 내게는 세상 무엇보다 아름답단다. 복수를 꿈꾸는 대신 축복을 택하는 그 순간 나는 너의 마음에 평화와 자유를 선물할 것이다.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해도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영원하단다. 오늘 하루도 나의 사랑 안에서 평화를 누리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댓글로 주님의 위로에 아멘으로 화답해 주세요. 그 사랑이 늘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